안녕하세요. 통화정책국 김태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굿건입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대 중후반으로 높아지면서 환율 상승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환율 상승을 두고 국내 원화 유동성이 과도하게 늘어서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그 결과 원달러 환율이 상승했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러한 주장을 다양한 매체를 통해 접해왔고 최근에는 저의 지인으로부터도 들은 바 있습니다. 그만큼 이러한 담론이 많이 퍼져 있다는 뜻이겠죠. 우리가 실제로 겪고 있는 경제적 현상의 원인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때 단순하지만 그럴듯한 설명이 제공되는 경우 그 설명은 많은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주장이 현실에 부합하지 않거나 실제 데이터에 의해 뒷받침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주장이 여러 경로를 통해 확대 재생산되면서 실제로 환율 절하 기대를 더욱 강화시키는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장의 근거를 하나하나 짚어보고 필요하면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오늘 BOK 이슈 해설에서는 최근 유동성 및 환율 상황에 대한 주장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보고 이를 데이터를 통해 하나씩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화량이 과도하게 늘어 환율이 상승했다는 주장의 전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장님, 데이터를 보면 우리나라의 통화량 증가율이 과도하게 높아졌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통화량이 과거에 비해 그리고 주요국에 비해 과도하게 늘었다는 주장은 실제 데이터로 뒷받침되지 않습니다. 최근 통화량 증가율은 사에서 오 퍼센트 수준인데요. 이는 과거보다 낮은 수준이고 주요국에 비해서도 중간 정도에 해당합니다. 최근 우리나라 엠투 증가율은 이십사 년 이후 다소 반등하였지만 팬데믹 기간 중 십일에서 십이 퍼센트에 비해 절반 이하이며 과거 평균 대비로도 낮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열 개국 엠투 증가율의 범위와 한국과 미국의 엠투 증가율 그래프를 보시면 우리나라는 열 개국 엠투 증가율 범위의 중간 정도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언급되는 한국과 미국의 통화량 증가율 격차를 보더라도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죠. 일부에서는 과거 특정 기간만 떼어놓고 한국의 통화량 증가율이 높다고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미국의 통화량 증가율은 양적 완화 시기에 이십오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확대되었다가 양적 긴축 국면에서 사에서 오 퍼센트 감소하는 등 역사적으로 큰 변화를 겪은 점을 고려한다면 이러한 주장은 설득력이 높다고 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최근 한국은행이 통화지표 편제 기준을 개편한 목적이 통화량 증가율을 낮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갑자기 추진됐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 부분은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이번 개편은 지금부터 삼 년 전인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국가통계발전기본계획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완료하기로 반영하여 장기 과제의 일환으로 추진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번 개편은 아이엠에프의 통화금융통계 매뉴얼이 개정되면서 이를 반영하기 위해 이루어진 것인데요. 개편 내용을 보시면 엠투에서 수익증권을 제외한 것뿐만 아니라 경제주체 부문분류 변경 및 세분화 등 여러 가지 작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작업을 단기간에 완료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표 변경으로 인한 불필요한 오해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한국은행은 신구 지표를 일 년간 병행하여 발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최근 통화량 증가율을 평가해 보았는데요. 통화량의 수준을 각국의 경제 규모를 나타내는 명목 지디피와 비교했을 때 어떤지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국가별 지디피 대비 엠투 비율을 보면 우리나라가 주요국의 중간보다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각국의 금융시장 구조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엠투의 정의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엠투는 경제주체들이 은행 등 예금 취급기관에 예치한 현금성 자산으로 정의됩니다. 이에 따라 동비율은 한 국가에서 은행이 차지하는 중요성이 큰지 아니면 자본시장이 차지하는 중요성이 큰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실제로 경제주체들의 은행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일부 아시아 국가들은 지디피 대비 엠투 비율이 이백 퍼센트를 상회할 정도로 높고, 자본시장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미국, 캐나다 등은 동비율이 백 퍼센트를 하회하는 낮은 수준을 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지디피 대비 통화량 수준을 과거와 비교해보면 어떤가요? 계속 상승해왔나요?
긴 시계에서 보면 지디피 대비 엠투 비율은 상승해 왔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금융산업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은행 부문이 꾸준히 커진 가운데 코로나십구 위기 대응 과정에서 금융지원을 강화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환율이 상승한 최근을 놓고 보면 동비율이 백오십 퍼센트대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그간 금융불균형을 고려한 통화정책, 정부와의 거시건전성 정책 공조 노력 등으로 가계부채가 디레버리징 흐름을 이어가고 기업 대출도 둔화되었던 점에 주로 영향을 받은 결과입니다. 이제는 뒷부분의 주장, 즉 통화량 증가가 환율의 상승으로 이어지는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주장은 통화량 증가율이 높은 나라의 경우 물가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높아지고 이로 인해 통화 가치가 절하된다는 구매력 평가설이라는 이론에 기반하는데요. 다시 말해 국내 물가가 상대적으로 높아지면 국내 재화에 대한 수요가 해외로 전환되고 이 과정에서 달러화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환율이 상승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론이 가정하고 있는 경로에 의해 원달러 환율이 상승했다면 한국의 물가가 미국에 비해 빠르게 상승하는 현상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러나 그래프에서 보실 수 있듯이 한국의 물가 상승률은 최근 들어 대체로 안정되어 있고요. 물가 상승률 수준도 미국이 한국에 비해 지속적으로 높게 유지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통화량 증가가 물가에 영향을 미쳐 환율의 상, 환율 상승으로 이어졌다는 주장은 설득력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일각에서는 특정 기간을 잘라서 통화량 증가율과 환율과의 상관관계가 높다고 주장하기도 하는데, 긴 기간의 데이터와 다른 나라의 경우를 살펴보면 어떤가요?
이천오 년 이후 약 이십 년간 한미 통화량 증가율 차이와 원달러 환율의 관계를 살펴본 그래프를 보시면 두 지표 간 상관관계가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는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미 통화량 증가율 차이와 환율 상승률 간 상관계수를 구해보면 매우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두 변수 간 낮은 상관관계는 인플레이션 기대가 안정된 대부분의 국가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유로지역, 캐나다, 호주 등을 대상으로 미국과의 통화량 증가율 차이와 환율 상승률 간 상관계수를 구해보면 상관계수가 매우 낮고 심지어는 마이너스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통화량 증가가 환율 상승을 유발하였다는 주장은 이론적 경로인 물가 상승률에 비추어 볼 때, 그리고 장기간 통계적 관계에 비추어 볼 때 설득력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차장님, 이쯤 되면 시청자분들께서 그럼 환율이 도대체 왜 오른 것이냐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것 같아요. 최근 환율 상승의 원인이 통화량 증가가 아니라면 도대체 뭔가요?
네, 최근 환율의 상승은 펀더멘탈 요인, 그리고 시장 심리와 수급 요인에 영향받은 결과라고 판단됩니다. 환율을 움직이는 펀더멘탈 요인이라고 하면 두 국가 간 금리와 경제성장률의 차이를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 비추어 보면 미국의 정책금리가 우리나라보다 높고 경제성장률도 상대적으로 견조했던 점이 환율 상승 요인으로 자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의 환율 움직임을 펀더멘탈 요인만으로 모두 설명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오월 이후 한미 간 정책금리의 차이는 이백 비피에서 백이십오 비피로 축소되었고, 장기 국채금리의 차이도 백칠십 비피 수준에서 칠십 비피대로 줄어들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성장률이 전년 동기 대비 기준으로 지난해 일, 사분기 영 퍼센트 수준에서 사, 사분기에는 일 점 팔 퍼센트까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미국과의 경제성장률 차이도 빠르게 축소되었습니다. 그런데 동기간 중 원달러 환율은 오히려 상승하면서 펀더멘탈 요인의 움직임과 괴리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참고로 유로 지역을 보더라도 작년 일, 사분기에서 삼, 사분기 중에 경제성장률이 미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더딘 편이었는데 유로화 가치는 오히려 절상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은 환율의 변화는 펀더멘탈 요인의 변화만으로 충분히 설명할 수 없고 다른 요인도 함께 살펴보아야 함을 시사합니다.
펀더멘털 요인 이외에 어떤 요인이 환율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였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최근 환율 상승에는 펀더멘탈 이외에 수급 여건, 시장 심리 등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실제로 지난해 일에서 십일월 중 경상수지 흑자 규모는 천십팔억 달러였지만 거주자의 증권 투자 규모는 이보다 훨씬 큰 천이백구십사억 달러 증가하면서 환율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였으며 이러한 흐름은 금년 들어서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논의를 정리해보면 원화 유동성이 과도하게 늘어나서 환율이 크게 상승했다는 주장은 데이터와 현실에 의해 뒷받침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환율 상황은 시장 심리, 수급 여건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받고 있어 경제 펀더멘털에서 다소 벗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통화량이 과도하게 늘어 원화 가치가 하락하였다는 주장이 데이터와 현실에 의해 뒷받침되지 않는다고 저희들이 말씀드리는 것은 한국은행이 환율 안정을 위해 노력하지 않겠다는 뜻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한국은행은 현재의 환율이 펀더멘탈에서 다소 벗어났다는 인식하에 그간 정부와 함께 다양한 시장 안정화 조치를 시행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시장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기대와 수급 쏠림을 완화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나아가 보다 근본적으로는 펀더멘탈 개선을 위한 성장 잠재력 제고와 자본시장 개선 노력을 지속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행이 그동안 우리 경제의 구조개혁을 위한 보고서를 발표해온 것도 이러한 노력과 맞닿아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일각에서는 환율 안정을 위해 통화정책으로 직접 대응해야 한다는 주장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의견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은행은 환율이 물가에 미치는 영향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통화정책을 운용하고 있지만 환율 그 자체를 직접적인 목표로 삼아 통화정책을 운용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만약 한국은행이 환율을 목표로 통화정책을 수행하게 될 경우 경기에 대한 부작용이 커져 여러 경제주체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환율 안정도 오히려 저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화정책은 환율의 물가에 대한 영향, 성장 흐름, 금융안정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운영함으로써 거시경제 전반의 안정을 도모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통화정책 측면에서 환율 안정을 도모해 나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최근 유동성 및 환율 상황에 대한 오해와 사실에 대해 살펴보고 한국은행이 최근의 환율 상승 요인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리고 외환시장 안정 노력을 어떻게 기울여 나갈 것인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은행은 정부와 함께 외환시장 안정을 위해 노력하면서 오해를 바로잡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노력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